엄마도 이런 거 있었어요.
어떤 거?
예, 어, 있어.
아,
아, 저는
아, 제발 훈훈한 얘기,
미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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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 미담.
제발, 제발.
어, 미담, 어, 어.
이거 미담.
어.
보통 아침에 엄마가 도, 도시락 싸고 가잖아요.
예.
예, 예.
저는 맨날 그냥 갔어요. 엄마가 자고 있어요, 아침에.
아, 미담인데?
네, 엄마가 아 진짜 엄마 자고 있어요.
아니잖아. 올 거야, 있을 거야. 어.
그래갖고 이제 저랑 제 동생이랑 같은 학교 다녔거든요.
예.
두 살 밑이라.
네.
그럼 제가 동생 깨워가지고 같이 학교를 가요. 그럼 점심시간이 되잖아요. 그럼 엄마가 오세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럼 엄마도 이제 막 닭볶음탕이랑 막 이런 거 막 소째 들고 오는 밥솥째 그래가지고 깔아놓고 같이 먹는 거예요.
오.
같이?
네, 엄마랑.
엄마도?
근데 엄마 창피해요, 그게.
아, 엄마, 엄마. 엄마가?
엄마가 가야지.
아, 엄마 안 가?
네, 엄마도 안 가고.
엄마랑 같이, 엄마가 학교에서 같이 그냥 아침에 점심을 드시는구나.
예? 예. 얼마나 창피해요.
아니, 싸운 것까지는 너무 미담인데.
예. 같이 먹으니까. 그럼 애들이 야, 빽가,
아.
엄마 소풍 왔어?
야, 어, 야, 빽가 어디 갔어? 엄마랑 밥 먹어. 이러는 거야. 너무 싫은 거예요.
아니 근데 어머니 왜
예.
그러니까.
가서 같이 드셨어요? 집에서 어차피 혼자 먹는 거?
참 일반적이지 않아.
그럼 같이 먹어야 맛있지.
아니.
그치, 같이 먹어야 맛있지.